아빠가 먼저 할게.
응. 내려와.
나중에 뭐였어요?
난 언제 해?
이거 다음에.
두 번 해?
어, 가서 한 번에 끝낼 수도 있고 두 번 할 수도 있고. 아빠처럼 이렇게 그냥 쭉 어디서 가서
이건 뭐야?
닦는 거. 오, 칠 것 같은데. 오, 스트라이크.
이야.
<laughs> 스트라이크.
스페어, 스페어. 스페어, 스페어.
스트라이크.
아니 근데 이게 더 무겁잖아, 성현아. 이건 이게 싫어.
아니, 엄마 거. 내거 잡을래.
왜 또 갖고 왔어, 이거를?
얘가 갖고 왔어.
저거 안 좋아.
여기 칠판이 맞아?
어, 이거 맞아. 똑같은 건데?
많이 안 좋아. 닦아서 다시 이거 안 흘러가게 잘 안 좋아.
나이스 샷.
야. 들고 잡아 안쪽으로 거꾸로 돌려.
나이스!
나 필름 아니야.
화이팅!
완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실력을 발휘하시는구만.
왜? 몇 번 돌렸어?
감 잡았네. 예! 우우우우. 나이스.
현수 지금 끝났어.
네.
너 방금 다리 있었으면은. 오, 저건 뭐야?
멋있는데? <laughs> 멋있는데.
눈으로 이렇게 돌려야 돼. 그렇게 던지는 게 아니야.
오!
어, 나이스.
저 힘만 좋았으면.
그러게.
아, 밑을 잘 보고 내려와야 돼. 그럼 넘어지네.
엄마, 내가 회오리 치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
엄마의.
우리 팀이 이겼다!
합쳐봐. 181?
181, 120.
130? 아, 120, 100.
내가
너무.
내 차례지?
아니, 아빠 다
다들 서 있으니까 절로 던지면 반대로 가네.
Nice! Nice, nice, nice.
일부러 다들 노리고 치는 거야?
<laughs>
아깝다. 조금 더 뒤에서 쳤어야 했는데. 엄마 80 갖다 줄까 하나?
나? 괜찮아. 니 걸로 하면 되지.
아우.
하고 나도 좀 찍어줘.
어, 내가 제대로 찍었나?
야루. <laughs>
열받게 할게. 해.
난 준비됐어.
Good shot.
나고! 엄마, 잠시만 나랑 같이 하자.
알았어, 알았어.
같이.
엄마 가셨어?
엄마, 잠시만, 잠시만.
기다리고 있어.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슈퍼 점프네, 슈퍼 점프.
그래야지.
우리의 쩡이. 피날레, 피날레.
진짜 저거 뭐야, 저거.
Yes, yes, yes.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Nice. <laughs> 예.
저기
거의 완전 두 배야, 두 배. 두 배 상승.
2배 넘었는데.
Yes. Nice.
한 번도 아니야, 너.
에펠탑이다. 파리로 가자. 내 안에 파리. 아, 파리, 파리. 파리, 파리, 예.